9절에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그랬어요. 미가 선지자도 이걸 겪었어요. 재앙이로다 나여. 1절에 나는 여름 실과를 딴 후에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먹을 송이가 없으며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가 없도다. 이와 같이 선인이 세상에서 끊쳤고 정직자가 인간이 없도다. 무리가 다 피를 흘리며 매복하며 각기 그물로 형제를 잡으려 하고 두 손으로 악을 부지런히 행하도다. 그 군장은 재판자는 뇌물을 구하며 대인은 마음에 악한 사욕을 바라며 서로 연락을 취하니 그들의 가장 선한 자라도 가시 같고 가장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타리보다도 더하도다. 그들의 파수꾼의 날, 곧 그들의 형벌의 날이 임하였으니 이제는 그들이 요란하리로다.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네 품에 누운 여인에게라도 네 입의 문을 지킬지어다. 아들이 아비를 멸시하며 딸이 어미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의 집안 사람이로다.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를 들으시리로다. 나의 대적이여 나로 인하여 기뻐하지 말지어다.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여호와께 나의 빛이 되실 것이다. 어떻게 하면 내가 요렇게 하면은 너는 대적이 나를 못 이긴다는 거죠. 너는 이제 부끄러워진다는 거죠. 막 핍박하고 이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예레미야를 핍박하고 했지 않습니까? 그러면서 어떻게든 요겁니다. 요게 9절에서 요게 답이에요. 요게. <clears throat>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, 범죄했기 때문에 오만 사람을 다 갖다 붙이는 거예요. 오만 일을 다 만들어내. 여기서 보시고 예레미야 애가의 2장에 보세요. 오만 두려운 일을 다 불러들였다는 거예요. 지금 여러분들이 이거를 갖다가 미리 미리 받는 거예요. 지금 미리 미리 이거를 이 비밀을 알고 미리 여러분들이 이 종살이를 하는 거예요. 지금 이 죄 때문에 여기 보시고 이 선지자들이 그냥 선지자가 된 게 아니다는 거죠. 자기가 얻어맞으면서 사람들이 보이는 거예요. 아, 저거는 아니다. 하나님이 자기를 지적했던 것이, 나중에는 돈을 벌려고 했던 그게 벌써 이미 나를 위해 죽었다 사신 분을 위해서 살려고 하는 그 자체가 죄였다는 거죠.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속 어려움을 불러들였다는 거죠. 2장에 22절 주께서 내 두려운 일을 사방에서 불러들이시기를 절개의 부리를 부름같이 하셨나이다. 여호와께 진노하신 날에 피하거나 남은 자가 없었나이다. 내 손에 받들어 기르는 자를 내 원수가 다 멸하였나이다. 그래서 여호와의 노하심으로 인하여 고난당한 자는 내로다. 나를 이끌어 흑암에 행하고 광명에 행치 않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손을 돌이켜 자주자주 나를 치셨도다. 이 예레미야도 지은 죄를 값을 지금 받고 복역의 때를 이야기하는 거죠. 이게 이제 해결이 돼야 돼요. 리더자가 되려면은. 리더자가 되려면은 이게 해결이 돼야 돼요. 이렇게 하면서 알게 되는 거죠. 아, 다 하나님이 경영하는구나. 하나님이 경영한다는 걸 알아야 돼요. 저는 이제 그걸 알게 됐어요. 이게 뭐 이걸 정말로 나는 그 설교와 같이 그렇게 아버지니까 하나님이 기도하면은 내 억울함을 들어주신다. 예, 이걸 알고 기도를 했고 또 해주겠다는 약속이 왔고, 그러니까 거기에만 목적을 뒀는데 나중에 이제 알게 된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기의 뜻을 쫓아가기를 원했던 것이죠. 그걸 알고 해결을 했어요.